이 한마디는 단순한 놀라움이 아니었다. 그것은 사람들이 에녹이라는 이름을 바라보는 방식 자체를 뒤흔드는 질문이었다. 무대 위에서는 늘 당당했고 노래 앞에서는 흔들림 없던 남자. 그러나 그의 이름이 고급 주거지의 시세와 함께 언급되는 순간 사람들의 시선은 자연스럽게 음악이 아닌 이면을 향했다. 성공의 속도는 느렸고 전성기는 늦게 찾아왔으며 무엇보다 그는 언제나 조용했기 때문이다. 한남동의 아파트, 숫자로 환산하면 이십억 원. 그 무게감 있는 숫자 앞에서 대중은 본능적으로 계산을 시작했다. 트로트로 벌 수 있는 수익, 방송 출연료, 행사 무대의 개수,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더하고 나눈 끝에 남는 의문. 정말 이것만으로 가능했을까? 의심은 호기심이 되었고, 호기심은 곧 이야기의 입구가 되었다. 사람들은 답을 찾기 시작했지만 그 답은 생각보다 단순하지도 화려하지도 않았다. 왜냐하면 에녹의 인생은 늘 결과보다 과정이 길었던 사람이었기 때문이다. 무대 위에서 완성형으로 보이기까지 그는 너무 많은 시간을 그림자 속에서 보냈다. 박수보다 침묵에 익숙했고 스포트라이트보다 어둠 속 연습실이 더 친숙했던 시간들. 그렇기에 사람들의 질문은 점점 방향을 바꾸기 시작했다. 얼마를 벌었느냐에서 어떻게 여기까지 왔느냐로. 에녹은 무대 위에 서는 순간 전혀 다른 사람이 되었다. 조명이 켜지고 첫 음이 흘러나오는 찰나, 그의 몸은 음악과 하나가 되었고 관객의 시선은 자연스럽게 그에게 고정됐다. 흔들림 없는 발성은 오랜 시간 축적된 훈련의 결과였고 단 한 소절조차 가볍게 흘려보내지 않는 집중력은 무대를 삶처럼 대했던 태도의 증거였다. 그의 노래가 유독 사람들의 가슴에 오래 남았던 이유는 화려한 기술 때문이 아니었다. 그 안에는 쉽게 말로 꺼내지 못한 감정들, 시간을 견디며 쌓아올린 기억들이 조용히 스며 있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무대에서 내려오는 순간 그는 다시 말을 아끼는 사람이 되었다. 카메라 앞에서도 마이크를 쥔 자리에서도 자신의 이야기는 늘 최소한으로 남겨두었다. 질문이 깊어질수록 그는 웃음으로 경계를 만들었고 농담으로 화제를 돌리며 스스로를 뒤로 물렸다. 마치 무대 위에서 모든 감정을 다 써버리고 내려온 사람처럼 더 이상 설명할 말이 없다는 듯한 태도였다. 힘들었던 시절이요? 다들 있잖아요. 그의 이 짧은 대답은 지나치게 담담했기에 오히려 많은 것을 숨기고 있었다. 그 말 한마디 뒤에는 쉽게 요약할 수 없는 시간, 누구에게도 맡길 수 없었던 선택들, 그리고 혼자 견뎌야 했던 계절들이 겹겹이 쌓여 있었다. 사람들은 그가 침묵하는 이유를 묻지 않았지만 바로 그 침묵 속에 에녹의 지난 십 년이 고스란히 잠들어 있었다. 에녹의 시간은 이천칠 년 조명이 켜진 무대 위에서 시작되었다. 뮤지컬 배우로서 처음 이름을 올리던 그 순간 그는 단번에 관계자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오랜 시간 다져온 기본기는 무대 위에서 흔들림 없이 드러났고 클래식의 뿌리를 둔 발성은 극의 공기를 단단하게 붙잡았다. 무엇보다 인상적이었던 것은 노래를 단순한 음악이 아닌 하나의 서사로 완성해내는 능력이었다. 그의 목소리는 멜로디를 따라 흐르기보다 인물의 감정을 대신 말해주고 있었다.
이후 그의 이름은 공연 포스터에서 꾸준히 발견되었다. 레베카에서는 광기와 집착이 뒤섞인 복잡한 감정을 거칠 것 없이 쏟아냈고, 엑스칼리버에서는 한 시대를 짊어진 영웅의 무게를 몸짓과 시선으로 표현했다. 팬텀에 이르러서는 상처 입은 영혼의 비극성을 절제된 호흡으로 끌어내며 관객의 숨을 멈추게 했다. 매 작품마다 그는 다른 얼굴로 무대에 섰고 그 변화는 분명했다. 관객들은 그의 이름을 기억했다. 커튼콜이 끝난 뒤에도 여운은 남았고 누군가는 다음 작품의 캐스팅 목록에서 그의 이름을 먼저 찾았다. 그러나 기억과 성공은 늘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지 않았다. 작품은 쌓여갔지만 세상은 좀처럼 그에게 스타라는 이름을 허락하지 않았다. 뮤지컬 배우의 세계는 박수에 인색했고 노력보다 타이밍에 더 냉정했다. 그렇게 에녹은 화려한 시작 이후에도 언제나 다음 무대를 향해 조용히 걸어가야 하는 배우로 남아있었다. 겉으로 보이는 이력은 언제나 단단해 보였지만 그 뒤편의 삶은 늘 불안정한 줄 위에 놓여 있었다. 하나의 작품이 끝날 때마다 다음 무대는 백지였고 박수는 추억으로 남았을 뿐 현실을 보장해주지는 않았다. 연습실 월세는 매달 같은 날짜에 찾아왔고 생활비와 부모님의 병원비는 선택이 아닌 책임으로 그의 어깨에 얹혀 있었다. 무대 위에서만큼은 누구보다 당당했지만 막이 내리면 그는 다시 계산기를 두드려야 하는 사람이 되었다. 그럼에도 그는 쉽게 포기하지 않았다. 스스로에게 늘 같은 말을 되뇌었다. 조금만 더, 지금 이 고비만 넘기면 무언가 달라질 것 같았고 다음 오디션, 다음 작품, 다음 만남 속에 기회가 숨어 있을 것이라 믿었다. 그 믿음은 희망이면서 동시에 버텨내기 위한 유일한 이유였다. 하루를 견디는 힘은 늘 내일에 대한 막연한 기대에서 나왔다. 그러나 십 년 전 그해, 그가 쌓아 올린 균형은 한순간에 무너졌다. 여러 갈래로 간신히 지탱되던 삶의 축이 동시에 흔들렸고 더 이상 조금만 더 라는 말로는 붙잡을 수 없는 지점에 다다랐다. 성공과 생존 사이 그 아슬아슬한 경계에서 에녹은 처음으로 완전히 멈춰 서게 되었다. 그 밤은 예고 없이 모든 것을 빼앗아갔다. 제작사의 부도 소식은 전화 한 통으로 전해졌고 오래 기다려온 공연은 이유를 설명할 틈도 없이 전면 취소되었다. 오랜 무명의 시간을 견디며 조금씩 모아온 돈은 버텨온 시간만큼이나 빠르게 사라졌다. 그동안 쌓아 올린 것은 경력뿐이었고 남은 것은 계산할 수 있는 숫자와 감당해야 할 현실뿐이었다. 어머니의 병원비는 이미 기한을 넘겼고 집주인의 연락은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압박으로 다가왔다. 휴대폰 화면에는 카드사에서 보낸 문자들이 연이어 떠 있었지만 그는 하나하나 확인할 용기조차 없었다. 알림음이 울릴 때마다 심장은 더 깊이 가라앉았고 내일을 생각하는 일은 두려움이 되었다.
그날 밤, 에녹은 목적지도 없이 한강변을 걸었다. 빗방울은 점점 굵어졌지만 우산을 펼 생각조차 들지 않았다. 머릿속은 텅 비어 있었고 언제나 그를 지탱해주던 노래조차 떠오르지 않았다. 희망이라는 단어는 너무 멀게 느껴졌고 발걸음은 점점 무거워졌다. 모든 것이 끝난 것처럼 느껴지던 바로 그 순간, 시간이 잠시 멈춘 듯한 그 지점에서 그 일이 일어났다. 괜찮으세요? 비소리 사이로 스며든 낮고 조용한 한마디는 그날 밤 에녹에게 유일하게 또렷하게 들린 목소리였다. 고개를 들었을 때 그는 한 남자가 자신을 내려다보고 있는 것을 보았다. 특별할 것 없는 차림, 과한 표정도 없는 얼굴, 다만 빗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들려있는 우산 하나가 그 자리에 서 있었다. 그 장면은 이상하리만큼 현실적이면서도 동시에 오래 기억에 남을 것 같은 순간처럼 느껴졌다. 그 남자는 아무것도 캐묻지 않았다. 왜 그가 그곳에 서 있는지, 왜 온몸이 젖어 있는지, 왜 눈빛이 텅 비어 있는지 설명을 요구하는 질문 대신 그는 조용히 우산을 내밀었다. 그 작은 움직임에는 동정도 호기심도 없었다. 그저 비를 함께 피하자는 뜻만이 담겨 있었다. 그리고 담담한 목소리로 한마디를 덧붙였다. 비 많이 오네요. 그 말은 상황을 바꾸려는 위로도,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약속도 아니었다. 하지만 그 단순한 문장은 이상하게도 에녹의 발걸음을 멈추게 했다. 빗소리와 함께 흐르던 절망의 시간 속에 처음으로 다른 리듬이 스며든 순간이었다. 그렇게 아무런 설명도 필요 없었던 만남은 조용히 이어졌고 두 사람의 인연은 우산 하나를 사이에 두고 시작되었다. 그 남자는 끝내 자신의 이름을 앞세우지 않았다. 연예계와는 아무런 접점도 없었고 음악을 업으로 삼아본 적도 없는 사람이었다. 그럼에도 그는 에녹의 삶 가장 가까운 곳에서 가장 필요한 순간마다 조용히 손을 내밀었다. 연습실 문이 닫히지 않도록 사용료를 대신 치러주었고 하루를 버틸 수 있는 최소한의 생활비를 챙겼으며 무엇보다 미룰 수 없던 병원비 앞에서 아무 말 없이 해결책이 되어주었다. 도움은 늘 필요한 만큼만 주어졌고 그 이상의 설명은 없었다. 그는 보답을 요구하지 않았고 대신 단 한 문장만 남겼다. 지금은 버티는 게 이기는 거야. 그 말은 위로라기보다 방향에 가까웠고 에녹은 그 문장을 붙잡고 하루를 넘겼다. 시간이 흐른 어느 날, 에녹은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것이 무례처럼 느껴졌다. 그는 고개를 숙인 채 조심스럽게 말했다. 언젠가 꼭 갚겠습니다. 그러나 돌아온 대답은 예상과 달랐다. 남자는 고개를 저으며 단호하게 말했다. 돈 말고. 잠시의 침묵 끝에 이어진 말은 더 단순했다. 네가 다시 무대에 서는 걸 보여줘. 그리고 마치 그게 전부라는 듯 마지막 한마디를 덧붙였다. 그날 노래 한 곡이면 충분해. 그 순간 약속은 빚이 아니라 목표가 되었고 에녹의 삶은 다시 앞으로 향하기 시작했다.
그는 다시 연습실로 돌아갔다. 관객도 무대도 없는 공간에서 하루의 대부분을 보냈다. 거울 앞에서 수없이 같은 구절을 반복했고 텅 빈 객석을 향해 감정을 쌓아 올렸다. 하루하루는 여전히 고통스러웠지만 이전과는 달랐다. 포기 대신 약속이 있었고 절망 대신 도착해야 할 지점이 분명했다. 다시 무대에 서는 것, 그 단순한 문장은 그를 다시 움직이게 했다. 전환점은 뜻밖의 방향에서 찾아왔다. 트로트였다. 뮤지컬 배우로 살아온 그에게 쉽지 않은 선택이었지만 그는 장르보다 표현 방식을 먼저 생각했다. 노래 안에 이야기를 담고 감정을 극처럼 설계했다. 한 소절마다 인물의 서사를 쌓아 올리며 자신만의 방식으로 트로트를 재해석했다. 그것은 타협이 아니라 확장이었고 과거를 버리는 선택이 아니라 과거를 데려오는 방식이었다. 이천이십삼 년 MBN 불타는 트롯맨 무대에 오른 에녹의 첫 노래가 끝났을 때 심사석은 잠시 말을 잃었다. 익숙한 장르 안에서 낯선 깊이가 느껴졌기 때문이다. 뮤지컬과 트로트의 결합, 사람들은 그 새로운 결을 뮤터롯, 머롯이라 불렀다. 그는 최종 칠 위에 올랐지만 그 숫자는 중요하지 않았다. 중요한 것은 그날 이후 에녹이라는 이름이 더 이상 설명 없이도 기억되기 시작했다는 사실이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그는 여러 방송을 통해 팬들과 만났고 무대 위에서 더 이상 설명하지 않아도 되는 사람이 되었다. 그 무렵 이십억 원 아파트 소문이 세상에 퍼졌다. 사람들은 성공만을 이야기했고 결과만을 바라보았다. 그러나 등기부에는 또 하나의 이름이 조용히 적혀 있었다. 십 년 전 비 오는 밤 우산을 씌워주던 그 남자였다. 화려한 성공의 뒤편에 여전히 드러나지 않는 자리가 있었다. 이천이십오 년 봄 단독 콘서트의 마지막 날 앙코르 무대에서 에녹은 잠시 숨을 고른 뒤 말했다. 오늘 꼭 부르고 싶은 노래가 있습니다. 조명이 객석 한편을 비추었고 그곳에 그 남자가 앉아 있었다. 에녹은 노래에 앞서 짧게 말했다. 형, 약속 지켰어요. 노래가 끝났을 때 두 사람은 아무 말 없이 서로를 안았다. 설명은 필요 없었고 그 침묵만으로도 모든 시간이 충분히 전해지고 있었다. 훗날 에녹은 이렇게 말했다. 그 집은 성공의 상징이 아닙니다. 포기하지 않았다는 증거예요. 그리고 잠시 생각한 뒤 조용히 덧붙였다. 누군가 믿어준 덕분에 저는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이십억 원짜리 아파트보다 더 값진 것은 눈에 보이지 않았다. 기다려준 시간, 묻지 않고 내밀어준 손, 그리고 끝내 지켜낸 약속. 그 모든 것이 모여 에녹이라는 이름을 다시 무대 위에 세웠다. 이 이야기는 성공담이 아니라 끝까지 포기하지 않은 사람들과 그 곁을 지켜준 한 사람에 대한 기록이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 다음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 종 힌바이스, 중요 참고. 영상의 내용은 여러 출처에서 수집되었으며 참고용입니다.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지만 의도치 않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의도적으로 잘못된 정보를 유포하지 않으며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및 잘못된 정보 정책을 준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정확한 내용을 발견하시면 댓글을 남기시거나 문의해 주시면 신속하게 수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